모르겠어. 니들이 듣고 뭐 또 나를 동정할 수도 있는데 요즘 진짜 약간 그 뭐라고 말할까? 편집증? 약간 이런 원래 좀 있는데 이게 더 심해져가지고 요즘은 진짜 이게 일상이랑 요 이 뭐라고 해야 돼? 이 일상 나이 나도 일상이 있을 거 아니야. 일하는 거랑 이게 좀 구분이 안 가 요즘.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엄마가 왔었는데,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. 내가 혼자 살다 보니까 뭐 반찬 같은 것도 좀 챙겨주고 이렇게 해러 온단 말이야. 근데 난 몰랐거든? <laughs> 근데 이제 내가 이 우리 엄마가 이제 내가 그때 내가 집에 몇 시에 들어왔지? 열한 시 반인가? 뭐 금요일 이렇게 들어가. 우리 엄마가 매주 금요일에 와. 근데 이제 열한 시 반에 내가 집에 갔단 말이야. 가가지고 이제 방에 가서 옷도 좀 갈아입고 뭐 짐도 좀 챙기고 뭐 이렇게 하는데 엄마가 내가 누구랑 막 통화를 하니까 야, 또 이 시간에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해? 근데 난 통화한 적이 없거든? 그래서 나 통화 안 했어. 그러니까 아니야, 너 지금 되게 막 누구랑 시끄럽게 막 얘기하던데. 그래서 누구, 누구지? 약간 생각해보니까 아, 혼잣말을 존나 하는 거야. 아, 진짜로 혼자서 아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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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서 막 <laughs> 그러니까 엄마가 아무 생각 없이 들을 때는 어 이 새끼가 이 시간에 누구랑 통화를 해 이건데 혼잣말 막 떠든 약간 이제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봐도. 근데 이, 왜, 왜 이렇게 하는 건 자꾸 까먹어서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요것도 해야 돼 저기 자꾸 까먹다 보니까 자꾸 떠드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혼잣말이 굉장히 퇴행적인 증세야 이게. 아 원래 한 일곱 여덟 살 정도까지는 원래 혼잣말을 많이 해. 가사, 이게 일종의 놀이기 때문에 원래 그래. 근데 나이가 들어서도 혼잣말하면 진짜 퇴행적인 거야. 근데 요즘 내가 서른 넘어서 이렇게 됐어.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.